네, 이번 시간에는 이탄 집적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탄 집적 과정. 이 이탄층을 얘기할 때 우리는 신토양 분류법에서는 히스토졸이라고 얘기하죠. Histosol, 히스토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만큼 어, 이 이탄이 집적된다는 얘기는 완전 식물체가 완전 분해되지 않고, 완전 분해되면 그 식물체가 뭐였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렇게 축적이 되는, 완전 분해되지 않고 불완전하게 분해된 유기물이 집적되어 있는 토층을 이탄 집적이라고, 집적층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각각의 그 시대상에 맞게 어떤 식물이 살았는지 알 수가 있는 히스토, 어, 히스토리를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히스토졸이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역사적인 어떤 식물들의 서식 환경, 그리고 어떤 식물이 살았는지에 대한 그 종에 대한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그런 토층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이탄 집적층 같은 경우는 전체가 검은색으로 나타나죠. 검은색이 특징입니다. 왜냐하면 유기물이 많이 섞여 있는 층이 바로 검은색으로 보이기 때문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표토에서도 어, 토양이 검은색으로 보이는 토양이 양분이 풍부하다, 유기물이 풍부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이탄 집적층도 이렇게 유기물이 완전 분해되지 않아서 검은색을 나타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완전 분해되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이죠. 혐기 상태다. 혐기 상태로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그죠? 그래서 이 산소가 부족한 그 혐기 상태에서는 결과적으로는 식물체가 완전히 분해되지 않고 그대로 집적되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완전 분해된, 전하게 분해된, 분해된 유기물이 집적된 상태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탄이 집적된 이유가 결과적으로는 미생물의 작용, 미생물이 분해를 시키지 못하는 그런 환경이 조성됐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끔씩은 습지에서 습지, 습지를 예전엔 보그라고도 얘기했거든요. 이렇게 보그 상태에서는 유기물이 분해가 되지 않는다, 잘. 그죠? 그래서 어, 습지에서 갈대나 아니면 부들, 줄, 이 수생식물들이 어, 고사하면서 물속으로 쓰러지게 되면 그것들이 분해되지 않고 차곡차곡 쌓이게 되죠. 그래서 습지에서는 많은 이탄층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완전 분해되지 않고 연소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예전에는 습지에서 미라까지도 발견을 했죠. 그 미라 이름이 바로 보그맨이라고 얘기하죠. 예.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습지에서는 미생물의 분해작용이 느리다. 그래서 유기물이 완전 분해되지 않고 불완전하게 분해되면서 집적되는 현상을 볼 수가 있다. 이것이 바로 이탄 집적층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